주니 로켓은 냉전 시대의 한가운데에서 등장하여 가장 다재다능한 무유도 로켓 중 하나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에서 도입된 이 로켓은 작은 로켓과 더 무거운 미사일 사이의 격차를 메우기 위해 설계되었으며, 조종사들에게 신뢰할 수 있고 강력한 공대지 공격 수단을 제공했습니다. 그 설계는 단순했지만 현대 전쟁에 끼친 영향은 분명했습니다. 주니 로켓의 기원은 한국전쟁에서 얻은 교훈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군 지휘관들은 강화된 진지를 파괴하거나 근접 항공 지원을 제공할 수 있는 더 강력한 로켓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엔지니어들은 오 인치 주니 로켓을 개발했으며, 이는 힘과 속도를 상징하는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의 이름을 따왔습니다. 당시의 단일 임무용 무기들과 달리 주니는 적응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전투기, 공격기, 심지어는 헬리콥터와 해군 함정에도 장착될 수 있었습니다. 주니 로켓을 독특하게 만든 것은 모듈식 설계였습니다. 백이십칠 밀리미터 구경으로 다양한 탄두를 장착할 수 있었는데, 최대 파괴력을 위한 고폭탄두, 대인 살상용 파편탄두, 훈련용 연습탄 등이 있었습니다. 로켓 포드에는 여러 발을 장착할 수 있었고, 조종사는 단 한 번의 사격으로 적진지를 초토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유도 기능은 없었지만 압도적인 화력은 포화 공격에서 큰 가치를 지녔습니다. 베트남 전쟁은 주니 로켓의 시험장이 되었습니다. 에프에이 크루세이더와 에이포 스카이호크 같은 항공기가 치열한 전투에 이 로켓을 사용했습니다. 적의 보급로, 방어진지, 심지어 해상 목표물까지 공격하는 데 활용되었습니다. 주니는 반복적으로 그 효과를 입증했지만 그 이야기는 비극 또한 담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항공모함 포레스터로에서 주니가 오발사되며 대형 화재가 발생했고 백 명이 넘는 수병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사건은 해군 안전 규정의 대대적인 변화를 불러왔고 이후 수십 년간 항공모함에서 로켓이 취급되는 방식을 바꿔 놓았습니다. 그 비극에도 불구하고 주니 로켓은 전 세계에서 계속 사용되었습니다. 나토와 동맹국들은 이를 무기고에 통합했으며 저렴한 비용, 튼튼한 구조, 광범위한 응용성 덕분에 선택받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유도 미사일이 전장을 지배하게 되었지만 주니는 여전히 틈새 역할을 유지했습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압도적인 화력을 제공할 수 있었기에 동시대의 다른 무기보다 훨씬 오랫동안 현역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도 주니는 잊히지 않았습니다. 일부 개량형은 정밀 유도 키트를 장착하여 단순한 무유도 로켓을 준정밀 무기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오래된 설계와 현대 기술이 결합된 이 무기는 군사 시스템이 어떻게 진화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새로운 첨단 미사일들이 지배하는 전장에서도 주니는 여전히 단순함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주니 로켓은 단순한 무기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혁신, 적응, 비극, 그리고 회복력의 이야기입니다. 베트남의 하늘에서 항공모함 갑판에 이르기까지 주니는 군사 역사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가장 단순한 무기조차 전투의 향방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주니는 냉전기의 창의성을 상징하며 세월의 시험을 견디고 여전히 기억되는 가장 상징적인 무유도 로켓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엄격한 절차를 요구했습니다. 정비 요원들과 승무원들은 탄두 취급, 포드 장착, 안전 핀 및 발사 제어의 모든 단계를 반복적으로 점검해야 했고, 작은 실수 하나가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질 수 있음을 항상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같은 안전 규정의 강화는 무기의 실전 배치와 동시에 이루어진 교훈이었으며, 전술적 효율성뿐 아니라 인명보호를 위한 필수 조건으로 자리 잡았습니다.